안녕하세요, 보라돌이입니다. 오늘은 하프의 매직 스노우볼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어, 유민입니다. 이거는 설명 내용물인데 불꽃나라 친구들 캐릭터 다섯 개, 그리고 미니 스노우볼 투명 캡과 받침대 다섯 세트, 그리고 물병 한 개, 메이커 한 개, 반짝이 펄 두 개, 그리고 매직 스노우볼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는 큰 스노우볼인데요. 반짝이 펄을요, 저희가요, 요거를 만들 때 다 써버렸어요. 아, 이걸 왜 먼저 만들었냐면요. 그, 이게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려서, 그리고 준비가 좀, 물이 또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건전지가 있으면 좋아요. 집에서 꼭 만들어 보세요. 자, 이건 물, 메이커, 음, 아까 말했듯이 다섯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메이커의 뚜껑을 열고,
캡슐을 넣어줍니다. 넣고 이제 물을 부을게요. 물은 쏟으니까 조심하세요. 어, 괜찮아요.
자, 닦고 시작, 다시 시작할게요.
이렇게 닦았고요. 이제 여기 있는
하고 싶은 캐릭터를 고르고 받침대를 끼워줍니다.
조심해서 끼워요. 하고 싶은 캐릭터를 여기 있는 구멍에 딱 끼워줍니다. 괜찮아요. 좀 잘 넣겠습니다.
이렇게 꾹꾹꾹 눌러요.
그러다 보면 뚜껑이 빠져요. 자, 이렇게 하면 매직 스노우볼. 네, 여자친구.
하프 여자친구 완성했습니다.
자, 근데 요거를 원래는 이렇게 접잖아요. 근데 여기 캡슐 안에 넣었다가 물을 이렇게 부풀어 오를 때
아, 부풀어 오른 건 아니고 이렇게 크게 보여요.
크게
그 물방울은, 아니, 공기방울은 있을 수 있으니까는 어, 괜찮아요. 어, 어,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laughs> 자, 그렇게 여러 개만, 아니, 그렇게 여러 개, 여러 개 만들어 줍니다. 아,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 물을 그 삼분의 일만 넣어줘야 해요. 어, 다 꽉 채우면 아까 전처럼 어, 더럽게 될 수 있으니까 한 삼분의 일만 남겨놓고 해야 돼요. 아, 삼분의 일은 너무 작겠다. 한 오분의 일만 남겨줘야 돼요. 아셨죠? 자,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요.
자, 먼저 소개를 할 건데 이 하프 빼고는 이름이 다 몰라요. 그래서 저희가 지은 걸로는 하프의 여자친구, 여자 펭귄, 아까 여자 펭귄을 좋아한 남자 펭귄,
곰입니다.
곰? 아, 곰이에요? 얘는 하프 아시죠? 주인공. 얘는 하프의 동생입니다.
자, 이렇게 소개를 했으니 끼워볼게요. 하나하나씩 끼워주세요.
이 본체에 이렇게
잘 안 끼워지네요.
이렇게 다 했어요.
자, 이렇게 다 끼워주면 완성! 어, 이 가쪽에 스티커를 붙여줘도 예뻐요.
그럼 다음 영상에 비즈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
안녕!